시를 잊은 고양이에게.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시인 윤동주, 그는 일제치하 식민지 시대의 암울한 현실 속에서 민족에 대한 사랑과 독립에 대한 소망을 노래한 민족 시인입니다. 비록 독립투쟁 일선에서 산화한 투사는 아니었지만 그는 독립을 희망하는 마음으로 민족을 사랑했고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 시민의식을 깨우는 저항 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에서는 3.1절을 즈음하여 독립운동 시인 윤동주를 기리는 마음으로 그의 시 몇 편을 낭독해보고자 합니다. 새로운 길, 윤동주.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어제도 가고 오늘도 갈 나의 길, 새로운 길. 민들레가 피고 까치가 날고 아가씨가 지나고 바람이 일고, 나의 길은 언제나 새로운 길, 오늘도 내일도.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서 마을로. 이 시는 윤동주가 연희전문학교 시절 완성했지만 일제의 검열로 사후에 발표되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말조차 쓸 수 없었던 시절 속에서도 민족과 인간, 예술에 대한 신념을 포기하지 않고 도덕적으로 순결한 자아를 완성해 가려는 의지와 다짐을 노래한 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새벽이 올 때까지, 윤동주. 다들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검은 옷을 입히시오. 다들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흰 옷을 입히시오. 그리고 한 침대에 가지런히 잠을 재우시오. 다들 울거들랑 젖을 먹이시오. 이제 새벽이 오면 나 발소리 들려올 계획다. 역시 일제치하 죽어도 살아도 힘들었을 그 시절 한 가닥의 희망을 안고 새로운 날이 시작될 것임을 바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무서운 시간, 윤동주. 거 나를 부르는 것이 누구요? 가랑잎 이파리 푸르러 나오는 그늘인데 나 아직 여기 호흡이 남아있소. 한 번도 손들어 보지 못한 나를, 손들어 표할 하늘도 없는 나를, 어디에 내 한 몸 둘 하늘이 있어 나를 부르는 것이요. 일이 마치고 내 죽는 날 아침에는 서럽지도 않은 가랑잎이 떨어질 텐데 나를 부르지 마오. 이 작품 또한 민족 말살 정책으로 서슬이 펄했던 일제강점 말기에 쓰였다고 하는데요. 암울한 시대 속에 소명의식을 느끼지만 시를 쓰는 것 외에 시대에 저항할 일을 찾지 못하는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윤동주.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이 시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종교적 의미보다 조국 광복을 위한 희생이라는 상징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 윤동주. 바람이 어디로부터 불어와 어디로 불려가는 것일까? 바람이 부는데 내 괴로움에는 이유가 없다. 내 괴로움에는 이유가 없을까? 단 한 여자를 사랑한 일도 없다. 시대를 슬퍼한 일도 없다. 바람이 자꾸 부는데 내 발이 반석 위에 섰다. 강물이 자꾸 흐르는데 내 발이 언덕 위에 섰다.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 오늘은 일제 암흑기 저항시인 윤동주의 시들을 낭독해봤는데요. 일제에 핍박받던 슬픈 현실 속에서 시인의 괴로움이 얼마나 컸었는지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시를 읽는 이유로 누군가는 읽을 때 스스로를 발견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과 대화하고 교감하기 위해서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에서는 부끄러움과 고통을 드러냄으로써 자신을 들여다보았던 윤동주의 시를 통해 나를 발견하고 세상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처럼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에서는 앞으로도 몇 차례 한국인이 사랑하는 문인들의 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가장 순수한 문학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시인들은 누군가의 심장을 물들이고 진동하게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며 시를 쓴다고도 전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시가 갖는 힘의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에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는 온라인의 벽을 넘어 힘들지만 반드시 살아내야만 하는 척박한 세상 속 구독자, 애청자분들과 순수하게 심장을 물들이는 친구가 되길 희망합니다. 나아가 저희 채널이 어떤 어려움이든 힘겨운 현실과 마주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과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3.1절을 즈음해 윤동주의 시로 함께한 시를 잊은 고양이에게 독립운동가와 유가족분들 등 불의에 맞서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오늘도 낭만낭독 길룡이었습니다.